저는 장로 부총회장을 역임한 최명환 장로입니다. 제가 91회기 때 부총회장을 했고, 저는 또 전국장로회 31회기 회장을 역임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여기 와서 정말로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저는 축사 이렇게 와서 지금 준비도 하나도 없이 와서 지금 섰습니다. 그런 줄 아시고, 저는 이렇게 축사 있는지를 몰랐어요. 그런데 제가 감명받은 것은 광명교회가 이렇게 제비뽑기 주최로 이렇게 했다는 것을 처음으로 알았어요. 내가 너무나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가 여러 광명교회 교인들에게 또 목사님에게 큰 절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왜? 제비뽑기해서 제가 부총회장 당선되었어. 이 영광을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부총회장 당선되다는 걸 여기서 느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 앞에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광재 목사님, 여러 가지로 지금까지 성역 40년 동안 교회, 총회 일에 또 신학교 일에 대단히 아주 열정적인 어르신인 것을 제가 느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비뽑기가 시행되고, 그렇기 때문에 총회가 이렇게 움직이고, 그렇기 때문에 총신이 움직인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는 부총회장 될 때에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제 자랑, 간증을 좀 해야겠습니다. 이 시간에. 제가 이제 부총회장 딱 등록을 해놓고 40일, 35일 동안에 어떻게 하냐, 8시부터 11시까지 교회 가서 기도실에 가서 계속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출타하기 전에 하면은 안 되지만 집에 있을 때는 꼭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회사에 나가서 이제 요양원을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데 회사에 가서 이렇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음성이 들렸어요. 음성이 들렸어요. 무슨 음성이냐?
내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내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런데 하늘을 보니까 응? 저 구름이 조금 꼈는데 그 음성이 어디서 들리고 하나님 음성이 들린 것 같아요. 야, 이게 뭔 소린가? 35일 동안 계속 하나님 이 음성이 무슨 음성인가 알려주시옵소서. 기도를 막 했어요. 그랬더니 제비 뽑기는 어떻게 냐? 예, 그 카드를 두 개, 세 개를 내놔야 돼. 세 사람이 했는데, 예, 하나님께서 내 오른쪽 편을 집어라. 그 뜻을 알려주시오. 기도했더니 그 뜻을. 그래서 이 제비 뽑기 할 때 제일 그 봉투 오른쪽을 딱 집었어요. 그랬더니 당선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 제 자랑을 자랑이 아니라 이것은 제 신앙 간증입니다. 하나님, 그래서 제가 이 마음으로 부총회장 이금을 때 나는 하나님께서 택한 부총회장이다. 자부심이 생겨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우리 박광재 목사님한테 감사드리고 싶고요. 여러분 성도들한테 다시 감사하는 마음이 이렇게 생겨요. 여러분 줄 때는 제가 부총회장이다. 그런 마음이 너무 넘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큰 절을 올렸습니다. 예, 특별히 박광재 목사님은 초대교회부터 그 선조들이 초대교회부터 섬겼던 교회를 섬기고 봉사한 그런 믿음의 가문에서 나온 박광재 목사님. 이 전통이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들 자자손손에게도 이 전통을 이어가서 하나님 주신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들 복을 받는 박광재 목사님 같이 그런 훌륭한 위대한 인물이 많이 나오는 여러분들 자손들에게 그런 이 인물이 많이 나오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서 이 시간 축하드리면서 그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